2026년형 기아 타이탄 트럭은 대형 상용차 시장에서 기아 브랜드의 기술력과 실용성을 동시에 보여주는 전략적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물류 산업의 고도화와 운송 환경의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개발된 이 트럭은 강력한 성능과 높은 내구성, 그리고 운전자 중심의 편의 사양을 균형 있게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2026 기아 타이탄은 단순히 크고 힘이 센 트럭이 아니라 장거리 운송과 중량 화물 운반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스마트 비즈니스 파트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대형 트럭 특유의 강인함을 바탕으로 현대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전면부는 넓고 안정감 있는 그릴과 선명한 LED 헤드램프를 적용해 시인성을 높였고, 차체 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해 설계되어 고속 주행 시 안정성과 연비 효율을 동시에 확보합니다. 전체적인 비율은 중량 화물 운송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견고한 프레임 구조는 반복적인 적재와 험한 도로 조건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은 2026 기아 타이탄의 핵심 경쟁력 중 하나입니다. 고출력 디젤 엔진은 강력한 토크를 바탕으로 대형 화물 적재 상태에서도 여유로운 가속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최신 엔진 제어 기술이 적용되어 연료 효율이 개선되었으며, 강화된 배출가스 저감 시스템을 통해 환경 규제에도 적극 대응합니다. 장시간 운행이 많은 상용차 특성을 고려해 엔진의 내구성과 냉각 성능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변속기와 구동 시스템은 부드러운 동력 전달과 운전자 부담 감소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변속 반응이 매끄러워 도심과 고속도로, 경사로 주행 모두에서 안정적인 컨트롤이 가능하며, 이는 운전 피로도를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다양한 주행 조건에 맞춰 최적의 성능을 발휘하도록 설계된 구동 시스템은 실제 운송 현장에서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실내 공간은 장거리 운전자를 위한 배려가 돋보입니다. 넓어진 캡 구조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는 장시간 운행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실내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해 쾌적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디스플레이는 주행 정보와 차량 상태를 직관적으로 표시해 운전 중 시야 분산을 줄여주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스마트폰 연동 기능을 통해 편의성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충분한 수납 공간과 휴식 기능은 실제 현업 운전자들의 요구를 충실히 반영한 요소입니다. 안전사양 역시 2026 기아 타이탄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전방 충돌 경고, 차로 이탈 경고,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적용되어 사고 위험을 줄여줍니다. 대형 트럭 특성상 제동 성능이 중요한 만큼 강화된 브레이크 시스템과 안정적인 제동 제어 기술을 통해 적재 상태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안전성을 확보했습니다. 이러한 안전 기술은 운전자뿐만 아니라 도로 위 모든 이용자의 안전을 고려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적재 능력과 차체 활용성 또한 뛰어납니다. 다양한 적재함 옵션과 차체 구성은 물류, 건설, 산업자재 운송 등 여러 분야에서 폭넓게 활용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강력한 프레임과 서스펜션 시스템은 무거운 화물을 안정적으로 지탱하며 장기간 사용에도 성능 저하를 최소화합니다. 이는 사업용 차량으로서 매우 중요한 요소이며 장기적인 운영 관점에서 높은 가치를 제공합니다. 유지관리 측면에서도 기아 타이탄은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정비 접근성이 개선된 구조와 내구성 높은 부품 사용으로 정비 주기를 늘리고 유지 비용을 합리적인 수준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아의 전국 서비스 네트워크는 신속한 정비와 부품 수급을 가능하게 해 운송 일정에 차질이 생기는 상황을 최소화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실제 운송 사업자들에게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2026 트럭 기아 타이탄은 성능, 효율, 안전, 편의성을 모두 고려한 균형 잡힌 대형 상용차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변화하는 물류 환경과 강화되는 규제 속에서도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하도록 설계된 이 모델은 국내 상용차 시장은 물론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춘 트럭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대형 트럭을 찾는 사업자와 운전자에게 2026 기아 타이탄은 충분히 고려할 가치가 있는 선택지입니다. 이 영상은 최신 트럭과 자동차, 상용차 기술을 전문적으로 분석하는 Auto Xpert Review 채널에서 준비했습니다. Auto Xpert Review는 차량의 스펙을 넘어 실제 사용 환경과 장기적인 가치에 초점을 맞춰 깊이 있는 리뷰를 제공하고 있으며 시청자 여러분이 보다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2026 기아 타이탄 트럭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다양한 자동차와 트럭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Auto Xpert Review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